저, 최 사장님, 자, 여러분들 저 물건 무거운 거 가지고 오시면은 자, 옆에서 많이 도와주시는 분이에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자, 이분 물건이 어지간하면 유찰 없이 거의 나가는 물건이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한테 저 드리는 겁니다. 자, 일단, 자, 오리 나무입니다, 나무. 너무 예쁘죠? 자, 오리 갑니다, 오리. 자, 오리 시작하는 만부터 갑니다. 만, 만. 자, 석점에 만, 오리. 나무예요, 나무. 만, 이만. 만 여러분인데. 두 분이. 자, 만, 이만. 다시 만 오천. 만 원만 하고 고개 저쪽 들어보세요. 세 마리 많이 여기 있어. 색깔은 이거 큰 걸 이렇게 해갖고 만 원이에요. 자, 우리 이거 태양으로 자, 만 나타납니다. 네. 세 개씩 가는 거예요? 이거를 태양으로 갑시다.
예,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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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일괄로 가셔, 우리.
자, 일반 이거 도끈병. 자, 이거는 자, 몽땅 갈게요, 몽땅. 자, 일단 갑니다, 몽땅. 자, 일단 일곱 점 몽땅 한꺼번에 갑니다. 간지가 되면 다 살아있는. 자, 시작하는 만부터 갑니다. 만 갑니다, 만. 만. 자, 만. 자, 이거는 만 넘으시면, 자, 입찰합니다. 야, 그거 진짜 이쁘네.
유리, 유리공예입니다.
자, 유리공예인데요. 이렇게 예쁘게 또 나오는 것도 잘 안 나와, 물건들이. 자, 갑니다. 예뻐요. 자, 이건 화병인데요. 유리공예인데 굉장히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자, 시작하는 만부터 갑니다. 만, 이만. 이만 갑니다. 이만. 자, 이만. 만만, 저, 여러분 나옵니다. 이만 갑니다, 이만. 이만. 너무 이쁜데. 찬스 한번 써볼게요, 먼저. 먼저 만, 만 오천 하실랍니까? 만 오천 한번 드리면 안 될까요? 하나 드립시다.
드립시다. 예, 예, 드리시게요.
네. 자, 만 오천 낙찰합니다. 우리 회장님 앞으로 낙찰. 자, 이거 주병인데요. 자, 난초가 이렇게 예쁘게 잘 그려졌어요. 자, 일단 시작하는 만 갑니다. 자, 만! 얼마예요? 이만이에요? 자, 이만, 삼만. 삼만! 요, 이만을 드리면 안 될까?
예, 드립시다.
이만, 자, 우리 저 분살로 낙찰합니다.
뭐예요?
자, 이거는, 자, 백동 같아, 백동. 자, 백동이 백동. 자, 갑니다. 자, 시작가는 만부터 갑니다. 이쪽으로 나오세요. 자, 만! 그 만도 안 치고. 내가 말하고, 만 이만! 자, 이만 갑니다. 이만! 자, 만 오천! 그 만 나왔죠, 만.
안 됩니다.
자, 유차. 자, 이거는 피리예요. 퉁수예요. 자, 퉁수, 자, 대나무로 돼 있어, 대나무로. 이거 피리가 아니라 퉁수네, 퉁수. 이거 실질적으로 되는 겁니다. 자, 시작가는 만부터 갑니다. 만 여러분 이만. 이만 갑니다. 두 점이니까. 두 점 이만. 자, 이만. 이만이에요? 이만이 나왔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이만, 삼만. 자, 삼만 갑니다. 삼만. 자, 이만 오천. 이만 오천이에요? 이만 오천? 하면서, 그, 저쪽에가, 이거 통수 큰 거요. 알고 있습니까? 예.
예, 그냥
자, 이만, 삼만, 삼만 나오면 삼만. 삼만, 예. 예. 삼만.
선만 나와버렸는지.
자, 삼만에 사만 갑니다. 사만. 사만. 이거 하나가 있다. 사만 원짜리 하나가 이거. 자, 저기, 저. 예, 자, 삼만에 그냥 드려요, 여기.
그래, 삼만원 그래.
예? 삼만에. 감사합니다. 삼만 낙찰합니다.
아, 오늘 또 그런 생각이
이거 유리다고, 저, 이쁘다고 앞에다 놔뒀구만. 자, 이거는 신형이고, 이거는 구형인가 봐. 오토바이가. 그래서 이렇게 돼 있어. 자, 석점, 자, 만부터 갑니다. 석점만! 자, 만도 안 들어. 동으로 됐지만,
의미가 거의,
안 나오다가 나왔으니 만 낙찰이요.
예? 만 낙찰했어.
예, 왜냐면, 만을 아무리 외쳐도 안 나오는데 우리 집사람이 만을 해버리네.
만 누가 했어요?
자, 만, 자, 자, 이거는요.
요거 지금 요새 장사들이 갖고 다니는 거 아니에요. 장사들이 갖고 다니는 거 아니에요.
자, 이거는 무쇠인데 계급이 이렇게 잘 들어갔어요. 그리고 부처님 너무 이뻐. 자, 이거는 무쇠입니다, 무쇠. 무쇠인데, 자, 이 계급이 이렇게 들어가서 번쩍번쩍하니 금가루가 이렇게 붙어있는 거예요. 자, 시작가는 만부터 갑니다. 만 갑니다, 이만. 만 이만. 자, 이만 갑니다. 이만. 자, 차트 만 오천.
만밖에 안 나와.
아니, 만 원.
만 원 안 돼?
만 오천
만 오천이에요?
만 오천 드리고.
만 오천 낙찰.
만 오천
자, 자, 이걸 벽에다 널어놓고 이렇게 닭종을 치는 거예요. 자, 만 오천 갑니다. 만 갑니다. 만! 내가 말할게요. 주기만 하고. 만이만, 만 오천. 만 오천.
오미 이거 만 오천 원.
만 오천 나와야 됩니다. 만 오천! 뭔지요? 이거 만 오천 할 거야? 웃지 말고. 저 뒤에 문 좀, 저 잠그세요.
하나 주워갖고 왔네. 주워갖고 왔어.
성현사장님, 그 문 잠가버리세요. 자, 만 오천. 자, 만 오천도 없으므로 일단 할게요, 그럼.
여기도 너무 돌아오고.
그걸 이거 저 내 앞으로 말해버려. 자, 저리 갖다 놔. 원래 만 오천짜리. 어, 이건 좋네. 비상. 자, 비상이고요. 이거 충전시키는 게 충전. 충전시키면서 쓰는 거예요.
오늘 이만 오천 원.
자, 이거 콜로 하랍니다, 콜로. 자, 미사용. 자, 비상라이트. 그리고 필요할 때 이렇게 또 등으로 써도 돼. 등으로. 자, 이만 오천 해야 손해가 안 난답니다.
그래요, 이만 오천.
자, 이만 오, 자, 자, 이만 오천. 자, 이만 오천. 없어요. 자, 비사용인데. 끄세요. 같이 끄세요. 자, 이거는 저, 모양이 이쁘더라고요. 이거 불 들어옵니까?
지금 그, 저, 가마로 가, 바꾸면 되겠다.
자, 근데 이거는 모양으로 갈게요, 모양으로. 자, 이뻐요, 불이. 자, 시작하는 마음부터 갑니다. 산호, 만. 소라, 만. 그 속에 배, 소라, 뭐, 여러 가지 들어보세요.
불 켜집니까?
네?
불 켜지는 거예요? 아니면 불 켜지냐고요?
뭐요? 다마를 바꿔야 되겠네. 백 볼트로 해놔서.
아.
다마만 바꾸면 돼. 자, 시작하는 마음부터 갑니다. 만, 만이만. 자, 이만 갑니다, 이만. 이쁘잖아. 이거 캐스값도 안 나온다.
음, 산호, 산호가 지금 뭐 없을 건데.
자, 이만! 요즘에 산호가 잘 없을 것인데, 없지야.
자, 만 오천. 만 나왔어요. 세상에 만 드릴까? 저것도 벌어야 되니까. 그래서 저것도 만 오천 받지. 여기 만 낙차. 저거 채 나한테 있어. 하나 줘봐봐. 그 위에 채 있지. 먹다, 먹다 치라도 줘봐.
이런 거 고수, 고수, 고수국이라고.
어? 그거 줘봐야죠. 아무거나. 자, 이거는 자, 이쪽 거 있으니까. 자, 이거. 어이! 아, 좋다. 뭐, 나, 뭐, 무죄를 뭐, 할 줄 알아야지. 반도 강산. 어이! 안 나온다. 자, 시작하는 마음부터 갑니다.
이만.
자, 이만, 이만, 삼만. 이만, 이만 두 분이에요. 이만이 세 분입니다. 이만, 삼만. 이거 고수국이야. 어이! 자, 삼만 갑니다. 자, 이만 오천 더 갑니다. 삼만! 자, 삼만. 삼만, 사만. 사만 갑니다. 사만! 삼만 낙찰합니다. 자, 삼만 낙찰 저 오늘 태양수로 갑니다. 자, 이거 좀 보세요. 자, 이거는 괴목이구만. 자, 이거는 괴목에다가 여기 좀 해보세요. 지다리. 자, 원통을 해서 자, 이거 제 거에 붙인 다리 아닙니다. 여기 안 깨졌는데요? 어디가 깨져요? 아, 여기요? 이거는 간술이 백해서 그렇습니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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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리, 요리.
이게 나도 나와.
보시는 대로 가세요. 자, 괴목, 자, 탁자 이거 말하자면 안, 앉아서, 자, 자재도 되고, 지다이. 자, 시작가는 오만 갑니다. 오만, 십만. 자, 십만 갑니다. 괴목 탁자 이거, 저, 나무만, 켜놓은 거, 나무만 해도 십만 원짜리. 천천히 해볼게요. 얼마나 낙찰합니다. 자, 이거는, 야, 멋진 거 있어, 나무. 자, 팔만 낙찰.
천원만 꺼져 여기.
여기 천 원 내가 꺼줄게.
야, 아니, 너 나가.
돈 내가 다 뺏어가면 돼. 근데요, 근데 이거 만능 뭐, 뭐 그거지.
예, 예, 그렇습니다.
녹축기.
녹즙기, 녹즙기 꺼내볼게요.
자, 이거는 뭐 그런 거 다 잡아네.
꺼내봐요. 꺼내봐요.
자, 이거 저 미사용 같아.
이사양 같아요.
예, 진짜로. 어우, 또, 뭐, 저, 물 빠졌어요. 근데 너무, 이게 먼지를 좀 닦아고 다니지 않니? 뭔 짓거리.
그럴게요, 예.
어, 이봐요. 한 번도 사용을 안 했구만, 이거는.
미사.
자, 미사. 이거는. 자,
유치한 육시합니다.
자, 시작가는 유찰 없어요. 근데 이백이십 번 이거 저, 저거 뭐, 닦아 놓으면은 그냥 그대로 새 거예요, 새 거. 망치까지. 자, 시작가는 유찰 없이 망치가. 만 갑니다, 만! 만이, 다른 사람한테 하지 말아라. 그냥 만 나 잘하지. 자, 이만! 이만! 이만도 없어. 진짜 만 납작하게 생겼어. 이제 할 수 없어, 유찰 없다게 쓰게. 이거 이 사십만 원짜리래야. 자, 이만 갑니다, 이만. 야, 근데 너무 억울하다, 이만도 없으면.
녹즙기예요.
녹축기.
예, 다 있는 거예요.
자, 미사용이래야.
엄청 센 거예요.
자, 이만!
이만이요.
이만이요? 자, 이만, 그냥 혼자 드리자, 그냥.
예, 예, 드리시게요.
자, 이만 낙찰합니다. 필요하신 것 같으니까 다른 사람 하기 전에 빨리 드려야 돼. 도자기로 보시면 돼요, 도자기. 도자기 수반이에요. 자, 도마, 도자기 수반 하나씩 가야 되는데, 한꺼번에 석점 한꺼번에 간답니다. 자, 도자기 수반, 이걸 세숫대 해도 되겠네. 자, 시작하는 마음부터 합니다. 만, 이만, 삼만. 삼만, 사만. 자, 이거는 자, 하나에 이거 저 오만 원짜리인데. 자, 삼만에 사만 갑니다. 사만. 사만. 자, 이거는 사만 더 없으면 유찰해 드릴게요. 하나에 만 원씩 되겠어요? 안 되지. 사만이에요? 자, 그러면 이거는 만 원, 만 원, 만 원, 삼, 삼만에 사만에. 자, 이건 원래 이게 하나에 삼만 원짜리야. 도자기로 따지면 그 정도는 가요.
잘 갔네.
자, 사만 오만. 오만이에요? 사만, 말았는지. 이게. 사만 오만. 자, 오만! 누가 한 분 양보하셔.
음.
자, 저리, 저리, 저 아시면 저리 드려, 그냥. 저쪽으로. 예, 그걸 드려, 그냥. 양보하세요, 그냥. 양보하시라고.
자, 만부터 갑니다. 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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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만!
이, 저, 박스 좀
만! 자, 일단.
사만, 사만.
또. 빨리빨리 가져오세요.
예.
자, 이것도 향로인데요. 자, 향로 한 점 갈게요, 향로 한 점. 자, 시작가는 만부터 갑니다. 만, 이만. 이만 갑니다, 이만. 이만.
아, 좋아요.
자, 이거 좋대야. 자, 만 오천. 만 오천 낙찰. 이거 어쩔 수 없어.
오미.
음이 음이 안장 어찌야. 뭔 일이다냐? 자, 이거는 진짜, 이거, 진짜 멋진 것이 나오고 있어요. 자, 우리 저 장사하시는 분들도, 자, 이거 저 하시면 좋아. 작품이 이런 건 잘 안 나오는 거예요. 닦아놓지를 않아서 그렇지. 이거 도구통에서 나왔나? 뭐 흙이 이렇게 묻었어? 자, 시작하는 만. 만, 이만. 이만, 이만, 삼만. 삼만 갑니다. 삼만. 자, 이거는 자, 삼만 정도 유찰하세요, 이거는. 이거는 돈을 갖다 이렇게 싸고 있어요, 이렇게. 작품성이 좋아. 자, 삼만 갑니다. 삼만! 자, 이만 오천. 유찰하세요, 유찰. 유찰. 예, 저리 나세요.
이쪽, 이쪽. 요거, 요거.
이것도 뭐예요? 참나, 별게 다 아니고. 참, 많았다.
남자는 야매.
자, 이거 <laughs> 서대상하고 같이 갈게요. 자, 시작가는 마음부터 갑니다. 이렇게 두 점만. 두 점만. 이거 얼른 저를 드려버려.
만 누가 주세요?
야, 뭐 더 이상 올리면 안 돼. 저것도 버려야 돼요.
아, 그래요?
예. 자, 만낙자.
그, 무슨데요?
자, 이거는 무쇠인데요. 이거 굉장히 무겁네.
아니, 중세
실질적으로 밥을 해도 됩니다, 이거. 자, 이거 무쇠입니다. 굉장히 무거워요. 이거. 자, 시작하는 만부터 갑니다. 만 갑니다. 만! 만, 이만. 이만 갑니다, 이만. 자, 이거는, 자, 이만 더 이거 유찰하세요, 이거. 이건 이만 원짜리는 너무 깔끔해가지고. 어?
아니, 잘라, 잘라, 잘라,
만 오천!
잘라갖고 드리게요.
유찰. 만 오천 들어 유찰. 이걸 부러졌다, 이거 부러졌어.
예,
이거 한번 해요. 자, 이거는 동인데요. 자, 땅끝은 굉장히, 그런데 이게 동이 진짜 오래됐어. 코끼리가. 너무 이뻐. 자, 이건 저, 상하까지 제대로 살았네. 자, 시작가는 만 갑니다. 만, 이만, 자, 이만, 삼만. 자, 이만 여러분 삼만. 오래되고 이거 좋아, 좋아, 이거. 자, 삼만. 삼만. 자, 이만 오천. 요, 일, 일 먼저, 요 이만 오천 원. 윤 사장님. 굉장히 통인데 잘 샀네. 굉장히 무거워.
미네랄 거예요, 미네랄 거.
어. 그 무거운 거예요.
저건 중국이고.
어, 다른 거하고 틀려. 자, 그거 진짜 잘 사셨습니다.
사이즈 오만 원이래요.
자, 자, 옥인데요. 자, 옥 거북인데, 저 머리는 저 용이야. 자, 시작가 만 갑니다. 만! 이만이에요? 자, 이만 삼만. 그냥 이만 원 드려. 뭐 이만 삼만이 어디 있어. 그냥. 뭔 소리 합니까? 근데 이게 오리지널이에요. 자, 이것도 오리지널인데요. 자, 오래, 오래됐어요. 향로도 진짜 오래된 거 맞아요. 세트로 갑니다, 세트로. 자, 시작하는 만 갑니다. 만, 삼만, 오만 갑니다. 자, 오만 갑니다. 한 세트로 했어요. 자, 오만! 자, 이거는, 자, 오만도 없이 유찰하세요. 자, 유찰. 자, 이거는, 자, 옛날 이거 저 대접, 이게 옛날 저 막걸리 잔이야. 이게. 에? 이 막걸리 잔이야. 자, 이렇게 복자가 다 써졌네. 복자. 이건 안 써졌고. 자, 일단 시작가는 하나, 둘, 셋. 자, 여섯 점이에요. 자, 일단 시작가는 오만 갑니다, 오만. 오만 갑니다. 하나에 만 원씩 잡아도 육만 원이에요. 자, 오만! 자, 이거 유찰할게요. 유찰하세요. 저는 합이야. 동합. 자, 만 갑니다. 만! 이것도 유찰해요. 자, 일 번 있어.
현미경 하나 있어요. 현미경.
어, 저 밑에도 없어요?
예, 있어요. 하나 있어요.
저, 그것도 호랑이 한번 줘보세요.
예, 예.
어우, 뭐 이거는 무엇이 이렇게 화려해? 뭐 이거 뭐 자료 같아.
예, 렌즈까지 다 있습니다.
자, 이건 현미경에다가 뭐 렌즈, 뭐 세트요. 자, 보면 좋아. 무조건 하고. 자, 무조건 시작하는 만 갑니다. 만! 몰라서 못 찍어. 만! 만이에요.
합숙 전용이에요.
이거 자료래.
자, 이만. 자, 이만. 이만, 그냥 하나, 이만.
예, 드리시게요. 예, 예, 이만.
자, 이만 낙찰합니다. 새거요, 새거. 자, 근데요, 자, 이거는요. 자, 이게 장미목인데요. 장미목이 이렇게 큰 것이 없어요. 예, 제 설명을 잘 들으세요. 자, 우리가 큰 옛날에 말 같은 거 하면은 몸통 따로 다리통 따로 이렇게 하죠. 이게 이 장미목이, 그래서 장미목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큰 것이 없기 때문에 이걸 잘라서 호랑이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자, 다리는 자, 네 쪽 다 따로따로 해서 잘 만들어서 붙여놓은 겁니다. 자, 여러분 잘 자, 보세요. 자, 그걸 설명을 잘 못 드시면은 나중에 이거 뭐 붙였다가 할까봐 내가 그런데 실질적으로 그렇게 나온 겁니다. 아, 장미목은 굉장히 똥짜리가 무거워요. 근데요, 옷이 임플란트가 하나 부러졌어요. 멧돼지를 잘못 잡아먹었나 봐.
임플란트를 해야 된답니다.
자, 임플란트 하나는 저 이쑤시개를 끼우면 돼요.
예, 아, 앞에, 앞에 성곤님, 성곤님.
자, 시작가는 오만, 예, 감사. 오만, 십만을 튀어야 되는데, 모르니까. 오만, 칠만. 자, 칠만 갑니다. 칠만. 칠만, 자, 칠만도 없으면은, 원래 십만 원 넘어가야 돼, 이게 작품이. 자, 자, 칠만 갑니다. 칠만.
오늘 애중간에 드리시게요.
칠만, 구만. 구만 갑니다. 구만. 사실 이거 저, 근데 이거, 그냥 아마 드립시다, 이만.
애중간에 드리, 예, 애중간에 드리셔요.
올리지 말고.
예, 예, 예.
아, 빨리 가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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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저, 저.
애중간에 드리셔야 돼. 애중간에 드리셔야 돼. 요, 요건 내 거.
예, 예. 아, 저, 저, 우리 저, 아, 그만하지 말고, 진짜 칠만 해, 그냥 드려.
박영배님. 예, 칠만.
자, 이거 박영배 씨, 어?
박영배라고
박영배 씨라고 작가의 작가.
밖에다 내놓고
자, 이거 최 사장님 거이. 예. 자, 시작하는 마음부터 갑니다. 작가의 박영배 씨 작가. 자, 이게 나무 액자에다가 이게 캠퍼스화예요, 캠퍼스화. 자, 만 갑니다. 자, 만! 이제서 만, 여러분, 정도만, 정도만.
세자에, 세자에, 세자, 세자, 세자,
자, 이만 갑니다, 이만. 이만이에요? 예.
세자에.
자, 이만, 삼만. 삼만 갑니다. 삼만, 사실 이만 오천. 이제, 자, 이만, 저, 우리 저, 금산으로 드립시다, 나.
예, 드리십시오.
네? 자, 이만 낙찰합니다. 저기요, 몰랐는데. 이거 폭포석이야. 자, 왜 그러냐면은, 물이 여기서 하얗게 저렇게 해놓고 폭포가 흐른다 해서 이거 폭포석이에요.
아, 요 금속거, 예, 금속거 폭포석 만 붙여갑니다. 만 갑니다. 만. 자, 만.
싸구리가 너무 멋진데.
이건 저 폭포석이라게도 원래가 앞으로 어떻게 안 보이니까.
돌가루만 다.
자, 만 갑니다. 만 없으면 내가 합니다. 만! 만이에요? 폭포석
이만 원 줘야 돼. 내가 이만 원 줬어.
이만 원 줬지야.
어저께 샀거든.
먼저 만 오천 해봐. 먼저. 만 오천! 이만 원 줬지야.
이만 원 줬어, 이만 원.
이만 원 줬는데 만 오천도 안 하면 돼야. 근데 이 폭포석은 드물어요. 왜 그러냐면은 우리끼리 여기다가 하얗게 싹 해놓으면 딱
금성 대련이 사모님 애링하는 좀
예.
만 오천?
드립시다 이제.
안 돼. 만 오천 원.
예.
만 오천 낙자.
예, 만 오천 원.
예. 일만 오천 낙찰됐습니다.
자, 이거는, 자, 이것도 근대사예요, 근대사. 자, 운전대까지 다 미리미리 한 것까지 앞뒤로. 자, 만 갑니다. 만 이만. 이만 갑니다. 이만. 자, 만 오천. 만 오천 해, 이거는.
다 오빠가 이만 원씩 해요.
자, 두 개 한꺼번에 해봐.
세 개, 세 개, 세 개, 이번에 가시.
세 개 한꺼번에.
여기 자동차만 산 사람 있잖아.
예,
그
어.
그러니까.
사람들한테 갖고 온 거예요.
예, 예.
자, 시작가는 삼만 갑니다.
엄마.
있는 대로, 있는 대로 다
삼만 사만. 사만 오만.
사마 두 분.
자, 오만 갑니다, 오만. 사만 오천 오만. 자, 오만. 오만 육만. 이만 원씩에서도 육만도 싼 거예요.
육만 원 하세요, 육만 원.
자, 왜 그러냐면은, 어, 그래요.
사모님도 많이 샀는 게 오만
많이 샀다냐.
아까 오만 오천 원, 그만. 오만 오천.
오만 주세요, 오만.